어, 이번에 제가 여러분들께 플레이해드릴 해외 인디 공포 게임은요, The House라는 해외 인디 공포 게임입니다. 네, 인디게임 사이트에서 무료로 받아왔고요. 어떤 게임인지는 바로 플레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달리기 없고요. 키가 필요하대. 아, 키. 이거 지금 양초가 그게 있는 것 같거든? 아, 한 번만 눌러야 돼요? 양초가 limit가 있는 것 같거든요? 아, 뭐야. 양초가 limit가 있는 것 같으니까 그냥 끄고 가도 돼? 혹시? 그냥 끄고 무대뽀. 아! 어머! 나 어디까지 온 거니? 아, 여기 이렇게 해서 여기까지 온 거구나. 먼저 왼쪽 방 키 필요하고, 오른쪽 방 토마토. 어, 키 필요하대 다. 키가 어디 있는디? 아, 이쪽 방도 있네? 방이 많네? 헉? 열렸는디 그게 없어. 랜턴이 없어. 헉? 문 닫혔고요. 뭐야, 랜턴이 꺼졌어 벌써. <laughs> 짜증나. 어떡하냐 이거? 헉? 나는 그녀를 사랑하는데 바람 폈다고? 이런 쓰레기가. 가만 안 놔둬. 감히 나를 이렇게 attractive한 나를 두고 바람을? 어? 얘들 아까 호리병 내가 찾았잖아. 아, 뭐야. 헉? You lie. 너 거짓말. 거짓말쟁이. 헉? 뭐야 여기. 저기 뭐지? 서재가 열렸는데? 뭐야? 가볼까요? 호리병을 하나 얻으면 랜턴을 지속할 수 있게 해주는? 어, 어, 그러네. 그리고 간간히 이렇게 불이 있기 때문에 네, 좋습니다. 근데 키는 아직 못 얻었는데요? 어쩌죠? 어, 여기 열린다. 헉? 뭐야 여기? 여기 왜 가구들이 마치 알바 마감하는 것처럼. 어, 뭐야? 하늘로 날아가는데요? 어, 뭐야?
아, 뭐야. 아, 한 번만 눌러. 아, 미안해요. 아, 아, 미안, 미안. 가자. 여기 끝에 뭐가 있잖아. 키가 있지 않을까? 어디야? 아, 키 역시 있고. 램, 랜턴도 얻었어. 나이스 개꿀. Nice, nice. 나 최대한 아껴 쓴다 이번엔. 아, 길 막혔어요. 앞에 의자 있는 것 같은데. 아, 피지컬로 해결. 아, 아. 피지컬로 해결. 이 키는 어디 키일까? <coughs> 가보자고. You lie. 아까 여기 lie에서 이 방 들어갔죠. 이쪽 방, 이쪽 쪽 방. 어디 둘 중에 하나야. 오른쪽 여기겠네. 피네. 열렸어. 헉? 계단스. 뭐야 이게. 그냥 끝난 거야? 나 개 어이. 자, 이렇게 해서 더 하우스는 이쯤에서 마무리하겠습니다. 네, 아직 완성된 게임이 아니네요. 분위기는 좀 공포스러웠는데, 네, 뭐 아무것도 없었고요. 어, 잘해봤습니다. 네, 이쯤에서 마무리하도록 할게요.